이제 나이도 있는데 조용히 좀 사세요. 육십칠 세에 대학에 입학하겠다고 했을 때 김영순 할머니가 가장 많이 들었던 말입니다. 자식들도 친구들도 심지어 남편까지도 나이 들어 왜 그러냐 고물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했죠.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오늘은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꿈을 포기해야 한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오히려 그때부터 진짜 자기 인생을 시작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권의 얇은 책이 있습니다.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청소년들의 성장 이야기로만 기억하시는데요. 사실 이 책이 던지는 질문은 오히려 우리처럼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는 시니어들에게 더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이 시간 갈매기 조나단의 여정을 따라가며 우리 인생의 진짜 비행은 언제 시작되는지 함께 생각해 보시죠. 시작합니다. 갈매기의 꿈의 주인공 조나단 리빙스턴 갈매기. 이 갈매기는 다른 갈매기들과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갈매기들은 먹이를 찾기 위해서만 날았지만 조나단은 더 잘 나는 것 자체를 사랑했습니다. 더 빠르게, 더 높이, 더 아름답게. 하지만 무리는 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쓸데없는 짓을 하느냐? 그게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냐? 결국 조나단은 무리에서 추방당합니다. 혼자가 됩니다. 실패처럼 보이는 순간입니다. 김영순 할머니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할머니는 평생 남편과 자식들을 위해 사셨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아이들 학비를 벌기 위해 시장에서 좌판을 깔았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자식들이 성장해 모두 자기들 살 길을 찾아 떠나고 남편도 퇴직을 하자 나는 누구지? 이 질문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육십칠 년을 살았는데 정작 김영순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모르겠더랍니다. 그때 우연히 도서관에서 갈매기의 꿈을 다시 읽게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 자녀에게 사줬던 그 책을 이제야 자신이 읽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문장 앞에서 멈췄습니다. 자유란 책임을 배우는 것이다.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평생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만 살았고 김영순으로 사는 법은 배우지 못했다는 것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육십칠 세에 대학에 가기로. 주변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미쳤다, 오버하신다, 이제 그만 좀 쉬어라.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가장 큰 반대자가 되었습니다. 마치 조나단을 추방한 갈매기 무리처럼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너희들의 기준으로 날았어. 이제 내 날개로 날고 싶다. 조나단은 무리에서 쫓겨난 후 혼자 비행 연습을 계속합니다.
겉으로 보면 외로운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이야말로 조나단이 진짜 자신을 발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잘하느냐가 아니라 나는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가를 비로소 마주하게 된 것이죠. 올해 칠십팔 세인 박철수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평생 중학교 체육 선생님으로 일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년퇴직 후 갑자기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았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고 전화를 걸어도 받는 사람이 없고 선생님이라고 불러주는 학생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무기력하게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자가 유튜브를 보여줬는데 거기서 팔십 대 할아버지가 랩을 하고 있는 걸 봤답니다. 처음엔 웃었습니다. 저 나이에 무슨 랩이야. 그런데 그 할아버지의 표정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지금껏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렇게 즐거워하는 노인의 얼굴을요. 그리고 박 할아버지는 자신이 젊었을 때 정말 하고 싶었던 것을 떠올렸습니다. 체육 선생님이 되기 전 미대에 가고 싶었던 열아홉 살의 자신을 기억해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을까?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에 동네 문화센터 수채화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쑥스러웠습니다. 반에서 나이가 가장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붓을 잡는 순간 잊고 있던 자신을 만났습니다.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갈매기의 꿈에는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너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이 말이 젊은이들에게만 해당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니어들에게 더 필요한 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건 완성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저 더 많은 시간을 살았다는 뜻일 뿐이죠. 그리고 그 미완성 상태 자체가 가능성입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조나단은 혼자 비행술을 익힌 후 다시 무리로 돌아갑니다. 왜일까요? 혼자만 잘났으면 됐지 왜 굳이 자신을 쫓아낸 무리로 돌아가는 걸까요? 여기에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진짜 자유에는 책임이 따라온다. 조나단은 깨달았습니다. 혼자만의 비행은 완전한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요. 자신이 배운 것을 나누고 다른 갈매기들도 날 수 있도록 도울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완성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김영순 할머니는 대학에서 사 년을 공부한 후 졸업했습니다. 칠십이 세의 졸업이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실까요? 동네 경로당에서 한글을 못 읽는 어르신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나만 배우고 끝내면 안 되더라고요.
이제 내가 다른 분들한테 날개를 달아드려야죠. 박철수 할아버지는 삼 년간 그림을 그린 후 작년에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작은 동네 갤러리였지만 오프닝 날 예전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멋지세요. 그날 한 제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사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꿈을 포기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순간 할아버지는 알았습니다. 자신의 그림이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가능성의 증거가 되었다는 것을요. 여러분, 갈매기의 꿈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기준으로 살고 있습니까? 자녀들의 기준인가요? 사회의 기준인가요? 나이 든 사람은 이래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규칙의 기준인가요? 나이가 들면 조용히 살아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조용히 사는 것과 자기 자신을 숨기며 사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을 살면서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양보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나는 어떤 존재로 살고 싶은가를 물어볼 차례입니다. 혼자가 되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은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시간입니다. 잘하는 것을 숨기지 마세요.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부끄러워하지도 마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성장은 혼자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고 날아오르는 모습은 다음 세대와 우리 또래에게 가능성의 증거가 됩니다. 조나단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계를 가진 것처럼 보이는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 속에만 있다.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에도 당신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미완성 상태야말로 당신의 가장 큰 가능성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정말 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누구의 기준으로 날고 있지? 진짜 나의 날개로 나는 시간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사색연구소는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인생의 의미를 함께 고민하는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